안녕, 아야몽이에요. 오늘은 아트박스에서 사온 물건들을 함께 꺼내볼게요. 혹시나 슬라임이 있나 하고 가봤는데 슬라임은 없고 이런 것들만 있더라고요. <laughs> 하나씩 소개해볼까요? 첫 번째는 스티키풀 눈사람이에요. 스트레스 받을 때 가지고 노는 장난감 같은데 한번 꺼내볼게요. 눈사람인데 <laughs> 되게 귀여워요. <laughs> 이렇게 붙여놓으면 자기가 혼자 떨어져요, 스르르. Hi! 안녕. 안녕! 뭔가 올라프 같기도 하고 말랑말랑 찐득찐득해요. 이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 이것도 물이 들었나? 이렇게 던지고 놀아도 되고 바로 붙습니다. 와우! 팔만 당겨서 놀아도 되고 이렇게 잡아당겨도 되고요. 엉덩이! 안에는 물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살짝 궁금하긴 하지만 한참 가지고 놀다가 나중에 한번 잘라볼게요. <laughs> 귀여워요. 이거는 쿨 민트향 구강 스프레이예요. 가만히 일하다 보면 말을 잘 안 하니까 입에서 단내가 아주 단내가 쩔어요. 쩔어요. 그래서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 한 번씩 뿌려보려고요. 뜯어볼게요. 어떻게 되는 거야? 슉. 귀여워요. 파랑 쿨 민트향입니다. 그냥 뿌려볼까요? 오! 아! 엄청 시원한 향이 나요. 입에다 뿌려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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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잘못 뿌렸다. 아우. 와, 굉장히 fresh합니다. 아우. 치약 엄청 매운맛? 제 입 옆에 살짝 뿌렸는데 여기 지금 엽떡 최고 매운맛 먹은 기분이 들 정도로 시원해졌어요. <laughs> 입 돌아가겠네. 목도 시원하고, 와, 이거 굉장히 좋네요. 120회 정도 뿌릴 수 있는 거랍니다. 잘 샀군. 만족해요. 짜잔! 말랑 실리콘 팔찌입니다.
말랑말랑 실리콘 팔찌. 이 캐릭터는 말리라는 아이인가봐요. 가격은 적혀있죠? 3,800원. 여름에는 땀이 많이 나서 실리콘 팔찌가 딱이죠. 팔이 차고 후기를. 아, 귀여워! 저한테 좀 크네요. 여기까지 올라가네. <laughs> 어디까지 갈 셈이야. 뭐 가죽이나 실팔찌는 냄새가 <laughs> 너너해 너너 너너해 아시죠? 냄새가 이상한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근데 이 실리콘 팔찌는 뭐 땀이 흡수되지도 않고 참 편한 것 같아요. 이걸 착용하고 다음 제품을 소개해볼게요. 빠밤! 쏙쏙 완두콩 까기. 누르면 스트레스가 풀려요 라고 적혀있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트레스 해소용 장난감이에요. 이렇게 누르면 완두콩이 나오는데요. 그 완두콩 표정이 총 9가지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9가지 랜덤으로 들어있답니다. 귀엽고 예쁜 표정들만 있었으면 좋겠다. 눌러볼게요. 나와라! 아이, 표정이 없는데 이거? 잠깐. <laughs> 잠깐. 사장님. 사장님, 표정이 없어요. 사장님, 표정 주세요, 표정. 아니, 9가지가 들어있다면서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뿅! 뺑! 눈이 빙글빙글한 아이가 있어요. 가운데 한 개만 있는 건가? 그럴 리가. 에? 뭐야? 세 개 다 들어있는 것 줄 알았더니 양쪽 두 개는 표정이 없고요. 여기만. 예쁜 표정 갖고 싶었는데. 나는 귀여운 거 이런 거 갖고 싶었는데. 이것도 귀엽긴 한데요. 뭐지? 여기 없는 표정 같은데? 얘는 없잖아요. 눈 빙글빙글한 애가 어디 있습니까? <laughs> 호. 좋습니다. 고리 걸어놓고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실리콘 캐릭터 펜입니다. 요즘에 볼펜이 다 어디로 가버려서 이렇게 하나 사야지 했는데 이렇게 귀여운 아이가 있었어요. <laughs> 캐릭터 되게 귀엽죠? 꺼내볼게요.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펜은 잘 나올까요? 적어보질 않아가지고. 오, 잘 나와요.
잘 쓸게요. 귀엽다. 졸귀탱이! 다음은 케이블 바이트라는 건데요. 이거는 케이블이 망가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아이랍니다. 다람쥐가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이거 보세요. 이런 애가 있어요. 제가 한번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그쵸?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거 모든 핸드폰 케이블 다 가능하다고 하던데요. 여기 보시면은 배가 이렇게 갈라졌어요. 여기다가 얘를 이렇게 쏙 집어넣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된답니다. 이렇게. 그리고 핸드폰을 이렇게 충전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진짜 귀엽죠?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엉덩이. 이렇게 하면 케이블 망가질 일도 없고 좋을 것 같아요. 아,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사용하겠습니다. 짜잔, 컬러 클레이요. 990원이라고 해서 샀어요. 개봉 후 교환 환불이 불가합니다. 라고 적어져 있네요. 헤헤헤. 오, 집에 있는 투명 클리어랑 섞어보려고 샀는데, 오! 가벼운 것? 와우. 헉, 어머, 질감 보이세요? 뭐야? 너무 좋아요. 이거만 가지고 놀아도 되겠는데? 와우! 부드러운 클레이. 좋군요. 아주 좋군요. 만족합니다. <laughs> 오! 색깔 너무 좋은데? 이거? 클레이가 왜 이렇게 좋지? 이상하다. 가볍지도 않고 약간 슬라임 섞였나 이거? 희한하네요. 응. 냄새는 좋지 않아요. 냄새는 좋지 못해요. 이만큼만 떼서 계란 노른자. 계란 노른자입니다. 투명 클리어야. 어디 있니? 여기 있니? 조금만 떼서. 많이 말고 조금만. 네, 요만큼만. 슈! 슈르르.
슈루루루루. 와! <laughs> 아, 진짜 이렇게 가지고 놀 때 제일 행복해요. 뭐지? 이 녹는 기분은? <laughs> 여러분? 아! 뭐지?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아닐 텐데. 싹까싹까싹 싹. 와, 뭐지 이거? 겨자 슬라임? 겨자 슬라임 같습니다. 겨자 같아요, 색깔이 완전. 완전 겨자. 촉감아 언제쯤 좋아질 거니? 이렇게 끝나면 안 된다, 알지? <laughs> 갑자기 기발한 생각이. 야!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지금 나에게! 이게! 겨자가 너에게 뿌려졌다! 에이. 아우, 진짜. 손에 너무 달라붙는다, 너. 진짜. 이런 식으로 하지 마라. 효과적이다. 미안. 너 괴롭힐 생각은 없었어. <laughs> 촉감이 매우 좋은걸요? 아우, 입이 아직도 따갑네. 짠! 잘 가지고 놀았습니다. 컬러 클레이. 끝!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산 것들을 다 모아볼게요. 쇼핑 아주 잘했죠? 알뜰살뜰하게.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